모다올 대표원장 양유군.
모다올 대표원장 홍준현입니다. 오늘은 제 한모 희생해서 탈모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준비된 게 이게 참치죠?
네, 참치요.
참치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참치 같은 경우에는 수은이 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진시황이 옛날에 뭐 오래 살려고 수은을 막 먹었다고 하는데 머리 다 가늘어지고 빠지고 안 좋은 거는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수은이 그거 말고도 이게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물질이 있는데 수은이 그거를 자꾸 공격을 해가지고 없앤다고 해요. 모발에 좋지 않은 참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식감이 소고기 같은 그 식감. 제 몸에 수은이 쌓이는 게 느껴져요. <laughs> 맛은 있네요.
네, 일단 억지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아유, 먹기 싫은데. 이 참치도 참치지만 상어, 옛날에 그 경상도 지방에서는 차례 제사 지낼 때 상어 고기를 썼었는데 그것도 수은이 많아서 도움이 안 됩니다.
하지만 참치도 적당량 드시면 탈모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요만큼 조그만 거 드리겠습니다. <laughs>
두 번째 탈모에 안 좋은 음식, 치킨입니다. 치킨에는 트랜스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모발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수술하러 오셨다가 도로 제가 보낸 환자도 있어요. 최근에 뭐 야근하면서 엄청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수술 자체를 할 수가 없어서 보냈습니다. 수술하러 오시기 전에는 이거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게 튀긴 음식이잖아요. 중성지방이랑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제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게 남성 호르몬의 재료예요, 재료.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올라가게 되면 DHT가 또 증가하게 돼서 탈모를 유발하게 됩니다.
머리가 또 빠지겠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모든 걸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laughs> 포기할 건 포기하셔야 돼요. <laughs> 자, 이제 다음 음식은 치킨만 먹으면 느끼하니까 이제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떡볶이는 흰쌀, 백미가 들어가고 그 쌀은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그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인슐린 수치를 높이고 이것은 이제 DHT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모발 생장이나 그 재생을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어묵은 튀김 종류여서 모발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제일 맛있잖아요, 근데.
네.
맛있죠?
여러분 탄산음료 좋아하시는데 탄산음료에는 설탕이라고 하는 그 단당류가 들어가 있고 이 단당류는 아까 말씀드린 떡볶이에 있는 <laughs> 정제된 탄수화물과 같은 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목이 좀 막히거나 그냥 입가심할 때만 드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 탄산음료를 섭취했지만 치킨에는 이제 맥주죠. 알코올 같은 경우는 염증이랑 비슷해요. 염증 반응 일으키는 것처럼 혈관에서 염증 반응 물질들이 자꾸 생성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거 자체가 모발이나 두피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반주 정도만 하십시오.
자, 이제 입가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앞에는 케이크랑 커피.
일단 케이크 같이 단 음식에는 산화 스트레스 지수를 높이는 것들이 많아서 염증성 반응을 많이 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이제 피부를 느슨하게 만들어서 모발을 더 쉽게 빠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머리 한 가닥이 날아가도 포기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요.
오늘은 한 두 가닥 정도는 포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그러면 안 되는데 커피를 조금 많이 마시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많은 커피는 탈모도 그렇지만 건강에도 좋지는 않습니다. 알코올 얘기했던 것처럼 탈수를 유발해서 두피나 모발 자체를 좀 약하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커피를 그러면 먹으면 안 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커피는 하루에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아까 말씀드렸던 탈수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모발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을 맛없게 열심히 먹어봤습니다. 원장님은 어떠셨나요?
너무 맛없었어요.
네, 그렇죠. 맛없어서 먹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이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